평가원 이십일 번 문제. 실수 t에 대해서 x는 t, 직선 x는 t가 그래프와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 거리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먼저 뭘 보아야 되냐면은 이렇게 함수가 하나는 지엑스가 있고 하나는 여기 에이치엑스가 있다라고 합시다. 근데 직선 x는 t라고 했으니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t가 x는 t, x가 t가 이쯤에 있다고 한다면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는 자, 위에서 에이치티에서 아래에 있는 지티를 빼는 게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가 되고, 이쯤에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엑스티라고 하는 게 당연히 얘는 지티에서 에이치티 이렇게 쓰는 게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인데, 얘는 위치에 따라서 위에서 아래를 빼야 위에서 아래를 빼야 위에 있는 값에서 아래를 빼야지만 거리가 나오게 되니까 식을 보게 되면 이때는 H가 크니까 이때는 G가 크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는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서 씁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티 마이너스 에이치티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게 먼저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친구들이 어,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자주 실수하는 경우, 얘는 거리에 대한 부분의 식을 잘못 써서 틀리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제 물론 이제 그걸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에프티를 쓸 텐데 에프티는 절대값에 티 네제곱 여기서 얘를 뺄 거예요. 티제곱 마이너스 사티 세제곱에 더하기 십 티 마이너스 삼십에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티 네제곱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더하기 팔 티 마이너스 삼십이. 그럼 우리가 절대값 씌우기 전에 있는 이 그래프를 분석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안에 있는 이 식을 케이티라고 하고서 문제를 풉시다. 티 네제곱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더하기 팔 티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는데, 여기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시켜주게 되면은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제곱 더하기 팔, 그래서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물론 이제 조립제법 쓰기 위해서 계수를 보니까 이를 대입해주면 영이 나올 것 같으니까 이렇게 영이 되겠죠, 문제에서. 그래서 우리가 얘는 뭐냐면 t 마이너스라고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얘 뭘 볼 수 있는 거냐면은, 물론 여기서는 이게 영이 되는 걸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서 영이 되는 건 t가 일이라고서 볼 수 있고, 문제 여기서 얘는 뭘 볼 수 있는 거냐, 근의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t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뭐 예, 이렇게 썼다고 치게 되면은 t가 일이라고 할 때 t가 일에서 루트 삼만큼 오른쪽 갈 때 t가 일에서 루트 삼만큼 왼쪽으로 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얘랑 얘랑 대칭이겠죠, 문제가. 그럼 그래프에서 우리가 써주게 되면 문제에서는 요게 이런 형태의 요게 k prime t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음수, 양수, 음수, 양수니까 에프엑스는, 아, 케이엑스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문제에서는. 그리고 나서 문제가 우리가 k에 일 대입해 주게 되면은 k의 일 값이 얼마냐? k의 일, 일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 마이너스 삼십이. 예, 극대값을 얘기해주는 극대값. 극대값을 얘기했더니 얘는 얼마냐면 얼마 이게 사. 여기 돼 있죠. 오. 마이너스 이십칠이다. 그냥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되니까 여기서 절대값을 씌웠다. 그럼 절대값 씌워주게 되면 그래프가 어떤 요게 윗부분에서 여기 x축이 있고 얘를 접어서 올린다는 얘기겠죠, 문제에서. 그러니까 밑에다 다시 그려주게 되면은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딘선가 요게 접힐 거고 이렇게 돼 있죠, 문제에서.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두 군데에서 얘가 접혀서 올려서 그랬을 텐데 이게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에프티의 그래프라고 한다면 이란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이제 해석해 주면은 h가 영의 우극한. 어, 얘는 뭘까? 평균 변화. 어, 그럼 얘는 미분계수니까 얘는 뭐냐면 우미분계수. 그리고 얘는 h가 영의 좌극한. 얘는 좌미분계수. 영 이하라고 쓰면 영보다 작거나 또는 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이게, 이게 지금 뭐냐면은 영이 되는 거는 미분 가능한 걸 나타내 주니까 그림에서 뭘 보는 거냐면 이런 데를 나타낼 거예요. 여기 이렇게. 그럼 요게 위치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오고 일이라고 하는 게 나오고 요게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 얘는 뭐냐, 얘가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가 서로 다른 보다. 이게 양수면 이게 음수다. 또는 이게 음수면 이게 양수다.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얘는 서로 다른 보라는 얘기는 그림을 보게 되면 자, 이런 경우. 예, 일반적인 경우에 미분 가능한 경우에는 두 개가 부호가 똑같죠. 우미분계수나 좌미분계수가. 근데 반대라고 했었으니까 얘는 분명히 꺾여 있을 거라고, 문제가. 그러니까 얘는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 부호가 달라. 이때는 양수, 이때는 음수니까 꺾였죠. 이 점. 또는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 서로 부호가 달라. 접선 기울기가.
얘는 이 점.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럼 이 두 점은 어떻게 구할 거냐? 아하, 영이 되는 위치야. 그러니까 영이 되는 위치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게 영이 되는 위치를 찾아줘야 되는 거야. 따라서 t 네제곱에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플러스 팔 티 마이너스 삼십이 써주게 되면은 계수가 마이너스 사에 영, 팔, 마이너스 삼십이 이래서 써주면 일은 안 되고 이를 써주면 이 써주면 이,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안 되겠죠. 문제에서는. 그럼 얘는 이게 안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 뭘 볼 거냐면 사, 사 대입해보면 사, 일은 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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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삼십이는 영 이렇게 나오겠죠, 문제가. 그러면 여기서 쓸 수 있는 것은 얘는 이게 보게 되면은 어, 한 마이너스 될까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 어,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아, 되는군요. 요게 t 마이너스 사에 t 플러스 이에, 그리고 나서 얘는 뭐냐면 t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사는 영이 되는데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죠, 문제가. 얘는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곱하기 사, 얘는 영보다 작으니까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따라서 t가 이쪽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쪽은 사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문제가. 그래서 얘를 봤더니 얘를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t값의 합은 이렇게 되는 경우는 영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영이 되는 구간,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게 되는데 마이너스 이하고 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루트 삼에 일일 때 일 플러스 루트 삼 써주게 되면 얼마가 나오게 되냐? 오 개, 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식을 우리가 해석할 줄 알아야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놓고서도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다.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라고 하는 거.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 이 두 점 사이에 대한 거리를 식으로 어떻게 나타낼 건지 그걸 먼저 봐야 되는 거고, 그걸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식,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건지 해석할 건지 그걸 여러 번 보고서 찾아내야 됩니다.